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나연입니다. 제가 이 미모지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얼굴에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붙인 영상을 만들고 있죠. 이 영상을 만들어 올리기 시작한 이후에 매 영상마다 꼭 한 분씩 혹은 한 분 이상 질문을 남겨주세요. 네, 어떻게 하면 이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얼굴에 붙일 수 있냐, 이걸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전 영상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그때그때 찾아보시기에는 좀 힘든 것 같아서 아예 영상 시작할 때 말씀을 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 애니메이션은요, 아이폰에 있는 미모지라는 기능이고요. 아이폰 X부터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아이폰 X부터 그 전면 카메라가 TrueDepth 카메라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약간 AR 기능인데 AR 미모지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X나 최근에 나온 아이폰 XS, XR, XS Max 이런 종류의 아이폰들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죠. 문제는 이 아이폰이 근데 다 100만원 이상이라는 겁니다. 저도 이 기능 때문에 이 아이폰 XS를 사긴 했는데 좀 너무 과소비를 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열심히 영상을 더 찍고 있고 이렇게 영상을 다 찍은 뒤에 제가 뭐 직접 얼굴이 나와도 되는 상황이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더 좋은 방식을 찾는다고 하면 이제 아이폰 XS는 중고로 판매를 해야겠죠. 여러분도 뭐 이런 그 얼굴을 가리셔야 되거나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캐릭터를 얼굴에 붙여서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다면 이 미모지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면서 얼굴을 드러내놓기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미모지도 계속 물어보시는 게 얼굴을 나오기 싫은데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혹은 재밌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셨기 때문에 저한테 질문을 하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미모지를 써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얼굴 밑에만 보이는 그런 영상을 찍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영상은 이런 정보를 전달하는 형태의 영상이어야 되겠죠. 캐릭터가 나와서 재밌게 뭔가 말을 하고 이러는데 얼굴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그런 영상은 좀 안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근데 이제 아이폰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 가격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비싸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영상들 좀 찾아봤더니 가면들을 좀 쓰고 있더라고요. 가면을 쓰고 나오시는 분도 있고, 선글라스, 마스크, 모자, 여러 개 얼굴을 가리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좀 하나 인상적이었던 게 하나 있어서 저도 그 해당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동물 가면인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이거. 자, 시바견 마스크인데 지금 되게 디테일이 좋죠. 이거 제가 다 조립한 거거든요. 구매해서 조립을 한 건데 꽤 괜찮습니다. 좀 그리고 만들기가 좀 어려워요. 약간 1시간 반 걸렸습니다. 이걸 만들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제가 써볼게요. 자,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소리가 잘 안 들리면 이제 마스크 안쪽으로 마이크를 넣어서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방송을 하면은 좀 재밌겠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런 가면을 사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옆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대화하는 형태로도 해도 될 것 같고, 한 명은 미모지를 쓰고 한 명은 이런 동물탈을 쓰고 나와서 직장인들 간의 대화를 해도 되겠죠. 이런 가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가서 판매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바견 가면, 이 가면을 사시고 싶으면 제 설명란에 있는 구매 링크가 있거든요. 거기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일부 물량, 저도 이거 그냥 해외 구매 대행으로 배송을 해드릴 건데, 제가 몇 개 재고를 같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어떠세요? 저 시바견 가면 말고도 다른 가면들이 많이 있어서 그 가면들도 같이 제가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냥 가만히 저런 거 보고 있기는 아깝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가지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용 마스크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에서 한번 제품을 확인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금에 여유가 되고 좀 더 다양하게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아이폰 미모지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수가 있고요. 테스트로 내가 유튜브를 얼굴을 가리고 잘 할 수 있을까, 재미있을까, 이런 것들을 해보실 분들은 가면, 이게 꼭 아니어도 됩니다. 마스크를 쓰시든 선글라스를 쓰시든 괜찮아요. 이런 가면이나 다른 얼굴을 가릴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이용을 하셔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잖아요. 얼굴을 가리면 사람이 훨씬 더 적극적이게 됩니다. 일종의 이런 거죠. 군복 입으면 뭔가 그냥 껄렁껄렁해지는 그런 느낌? 네. 그런 좀 나의 또 다른 모습을 찾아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라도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또 다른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